안녕하세요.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2023년 계묘년 신년 운세를 겸한 띠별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의 흐름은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다 보니까 다사다난했던 임인년을 보내며 희망 가득한 새로운 한 해 2023년 계묘년을 맞이하여 띠별 운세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직관력을 활용하였기에 더군다나 어느 개인의 특정 운세라기보다는 통괄적이면서 전체적으로 바라본 모양새이다 보니까 참조할 만한 내용을 제외하고는 그냥 무시하셔도 무방하다는 점 미리 알려드리겠습니다. 쥐띠 편입니다. 본인의 진솔한 의도와는 다르게 주변으로부터 먹통, 불통이라는 오해가 쌓일 수 있는 형국이다 보니까 허심탄회한 모습으로, 과거보다는 미래의 모습으로, 더군다나 조금 손해본다는 자세로 소통의 필요함이 그 어느 때보다 큰 운 흐름이 될 것입니다. 소띠 편입니다. 인생의 파도는 드디어 잔잔하면서도 조화로운 모습으로 다가올 것이기에 잠재력을 마음껏 뽐낼 수 있는 기반이 되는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신중하면서도 적극적 모습으로 전진한다면 소기의 목표는 무난하게 이룰 수 있는 운이죠. 호랑이띠 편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일들은 답답한 측면은 있으나 점차적으로 풀려나가는 모양새이다 보니까 급한 마음보다는 여유로움이 필요한 한 해가 될 것이기에 섣부른 판단은 오히려 안 좋은 결과를 초래할 것이므로 인내심이 필요하겠죠. 토끼띠 편입니다. 본인의 생각과 판단이 다일 수 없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참조하여 활동 범위를 넓힌다면 보다 더 긍정적 결과물들이 나올 수 있는 운이므로 개방적 마음으로 길을 열어둔다면 금상첨화의 운 흐름이 되겠죠. 용띠 편입니다. 예전에 추진하였던 일들이 점차적으로 긍정적 결과물들로 나올 수 있는 좋은 운이기에 기다림의 미학이 필요한 한 해가 되겠네요. 특히 금전운이 발복할 운이다 보니까 효과적 방법을 찾는다면 일석이조가 될 수 있는 운이죠. 뱀띠 편입니다. 소기의 성과를 이루려 한다면 꾸준한 노력이 필요한 한 해가 되므로 작심삼일을 하더라도 계속해서 도전을 하는 편이 훗날 후회를 안 할 수 있기에, 또한 노력은 결코 배신을 안 하기에 인생에 대한 긍정적 마음 자세가 필요한 한 해가 되겠죠.
말띠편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인간관계에 있어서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는 운이기는 하나 본인 주장을 그대로 밀어붙이기보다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주는 처신을 한다면 결국 본인의 의도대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기에 대인관계에 대한 처세술 공부를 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편입니다. 피로감이 몰려올 때는 한 발 물러서서 휴식을 갖는 편이 좋으며 본인의 건강 문제를 우선적으로 챙겨야 되는 한 해가 되므로 누가 뭐라 해도 이에 관해서는 시간적으로나 금전적으로나 노력 및 투자를 하는 편이 훗날을 위해 훨씬 더 좋습니다. 원숭이띠 편입니다. 세상 이치가 의욕대로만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때로는 물러서야 될 때가 있는데 이번 한 해의 운세 흐름이 그때가 되므로 욕심보다는 냉정함이 더욱더 필요한 한 해가 되겠죠. 닭띠 편입니다. 자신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좋은 운 흐름이며 더욱이 노력을 배가시킨다면 일취월장의 결과물을 얻을 수 있으므로 도전적 마음가짐이 필요한 한 해가 되겠죠. 개띠 편입니다. Step by step의 운 이기는 하나 급한 마음 먹기보다는 천천히 천천히 한 발 한 발 간다는 생각을 우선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못 걸으면서 욕심만 앞서 뛴다면 결국 폭풍에 시달리게 되므로 자중해야 되는 그런 운세죠. 돼지띠 편입니다. 재물운의 발복과 노력의 결과가 긍정적 모습으로 나타나기에 목표 달성을 하는 좋은 운이 도래되기에 철저한 계획에 의한 실천을 한다면 큰 발자취를 낼 수 있는 한 해가 될 운 흐름이죠. 이상으로 2023년 신년 운세를 기준으로 띠별 운세편을 예단해 보았습니다. 신년 운세는 심심풀이로 읽어볼 수도 있으나 참조할 내용만큼은 잘 응용하셔서 미래를 꿈꾸는 소중한 인생 이야기를 만들어가는데 활용하시길 바라며 여러분들 모두에게 행운이 깃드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